그냥 열한 가지로만 일단 단락을 좀 잘라가지고 정리를 좀 해봤는데, 일단 아이온 투 오늘 첫 방송이었고, 어, 쇼케이스도 차후 예정이랍니다. 쇼케이스도 차후 예정이고, 어, 사전 예약이나 출시 일정도 차후에 공개 예정이고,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엄청 매우 몹시 아주 극도로 어, 좋아진 그래픽이 돋보이고요. 첫 번째로 커마가 있습니다. Customize. 이 원작보다 그 커마 종류나 이런 게 더 다채롭고 더 다양하기 때문에 좀 더 디테일을 살려서 커마를 좋아하는 우리 외변성 형들 있죠. 어, 외변성 형들이 좀 더 즐겁게 더 원하는, 어, 훨씬 더 많이 원하는 그런 디테일을 살려서 커마를 더 집중해서 할 수 있다. 뽐낼 수 있다. 어, 금손 외변성 형들 재밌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인게임에서 이번에 아이온 투에서는 인게임 내에서 외변성을 위한 컨텐츠들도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외변성조차도 이제, 어, 소홀히 하지 않는 아이온 투고요. 약 칠 년 전쯤에 나왔던 정보에서는 원작 대비 천 년 전 용족 전쟁 스토리였는데 이게 바뀌었어. 원작 대비 이백 년 후, 이백 년 후 배경으로 바뀌면서 기존의 그 약 칠 년 전이라는 이 컨셉을 잡았을 때는 천족 마족이 없이 그냥 데바 한 종족이다 라고 했었는데, 이제 원작 대비 이백 년 후로 배경 스토리가 메인 스토리가 바뀌었기 때문에 천마 대립구도로 바뀝니다. 다시 똑같이 기존하고 원작하고 똑같이 계승이 돼서 천족 마족 대립구도고, 자, 나는 마족이야. Aion 원작하고 또 다른 게 아이온 투에서는 모든 지역에서 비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게 나도 날개는 뽑기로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날개는 뽑기로 나오지 않을까.
환충이 왔다. 양댕아.
일 레벨부터 우리가 상점에 들어가서 날개를 존나게 뽑아야 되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날개는 뽑기가 아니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 아래 내 생각을 담았어. 하지만 확정 상품으로 판매하지 않는다고는 안 했다. 이 부분은 이제 나중에 차후에 나올 비행구조 관련 그 방송이나 영상에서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실질적으로 백 퍼센트 이거를 확인을 하려면은 게임이 일단 출시를 해야 되는데, 예상 출시일은 지금 일단 잡혀 있는 게 십일월입니다. 늦어도 십이월까지는 나올 예정인 것 같고, 지금 내가 볼 때는 피씨 쪽은 최적화만 하면 되는 것 같고, 이제 모바일 쪽으로 이제 크로스 플랫폼이 잡혀 있다 보니까 막바지 작업을 하고 있지 않을까. 내가 볼 적에 이제 모바일 쪽만 이제 가닥 잡아주고 최적화까지 완료하면은 거의 이제 뭐 출시 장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자, 네 번째 펫 탈 거 있죠.
영상에서 아까 펫 봤었는데 다채롭게 많잖아요. 이 펫 같은 경우에는 마음에 드는 몬스터를 내가 꾸준히 잡아서 도감 형식으로 얘한테 뭐 조각을 계속 얻어가지고 펫으로 만드는 거라고 합니다. 근데 얘도 위에처럼 하지만 확정 상품으로 판매하지 않는다는 말은 안 했다. 상대는 어디다? 엔씨이기 때문에 나오기 전까지는 방심하면 안 돼요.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인게임에서 우리가 다 얻을 수 있는 거다. 여기에 포커싱을 두면은 그나마 좀 안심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다섯 번째로 비엠 구조, 과금 구조는 차후에 다른 방송에서 다루겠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이고, 이거 비엠이 좀 과하다 싶으면은 역시 엔씨 니들이 그렇지 뭐 이런 말 나올 거고, 비엠을 줄여도 야 얘네 엔씨야 초반에 착한 척 하다가 나중에 매몰시켜, 이렇게 양방으로 다 욕을 하기 때문에 비엠 구조는 좀 조심스럽게 나중에 디테일하게 좀 다루려고 하는 모습을 아까 봤고요. 자, 그리고 여섯 번째, 첫 직업은 여덟 가지로 스타트가 되고요. 우리가 친히 알고 있는 수호성, 검성, 궁성, 살성, 마도성, 정령성, 치유성, 호법성을 시작으로 아이온투의 서사가 시작이 되고, 어 이제 나중에 플러스 알파로 직업들이 많이 나오겠죠. 뭐 채화성, 기갑성 뭐 되게 많잖아. 이 여덟 가지로 일단 즐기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직업은 총 여덟 가지로 공개가 됐는데 직업별 스킬들은 오늘 공개를 안 해줬습니다. 이게 가려운 데를 손등으로 존나게 긁어주니까 지금 뒤, 가려서 뒤질 것 같은데 좀 기다릴 수는 있겠지만 좀 빨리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이게 좀 밀당을 좀 하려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직업별 스킬 요것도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리고 예전에 디피, 디피 한마디 요즘, 요즘 말로 이제 우리가 궁극기 같은 게 있잖아. 디피 스킬이 있었잖아 예전에. 신성력 해가지고 신성 이천, 사천짜리도 있었잖아요. 직업별로 그것도 천차만별이었는데 그런 것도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아이온투만의 매력을 살려서 이런 것도 좀 이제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덟 번째, only 수동 플레이 게임이다. 어, 아이온투는 only 무조건 수동 플레이 게임이고 자동은 없습니다. 이게 모바일 베이스냐 피씨 베이스냐 이 차이가 큰데요. 일단은 피씨와 모바일이 전체적으로 다 같이 플레이를 할 수는 있지만 피씨가 엄연히 메인 기반이다. 피씨로 했을 때가 가장 최적화가 좋을 거라는 거는 믿어 의심치 않기 때문에 형들 아이온투 하려는 형들 피씨 준비해. 요즘 피씨방 안 가잖아. 자, 그리고 아홉 번째, 피브이피, 피브이이 컨텐츠 외에 각종 미니게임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 아까 전에 보니까 뭐 말달리지 하는 것도 있고요. 뭐 레이저 피해서 점프 뛰고 뭐 무슨 오브젝트 먹고 이런 게임도 있었고 뭐 다양하게 있다고 하는데 요거는 뭐 나중에 계속 또 추가를 하겠죠. 자, 그리고 열 번째, 자, 크로메데가 각성해서 돌아옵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만나는 던전 중에 하나가 불신이잖아요. 불의 신전. 이 불신이 돌아온다고 합니다. 아까 전에 크로메데가 거울을 뚫고 나오는 영상을 봤는데, 야, 시부럴 크로메데가 돌아오긴 했는데 악몽에서 한번 또 거쳐서 나왔는지 애가 각성을 해가지고 존나 멋있더라고.
크로메데가 불신으로 돌아오면서 자, 로탄도, 우리 굴렁쇠 로탄도 <laughs> 돌아온다고 합니다. 열한 번째, 마지막 열한 번째입니다. FGT 초대 이벤트 안내인데, 이거는 사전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초대 이벤트고요. 이 일정을 아까 제가 봤었는데 가는 일정은 아직 제가 다시 봐야 돼요. 어, 아까 전에 제가 캡처를 못 따놔가지고 일단은 FGT 초대 이벤트부터 진행을 하는데요. 이 초대 이벤트는 지금 오월 이십구일 목요일, 오늘이죠. 지금부터 유월 십이일 목요일까지 영상 하단에 신청서가 댓글로 있습니다. 그거를 클릭하시고 작성할 거 간단하게 작성하신 다음에 완료를 누르시면은 신청서, 신청 완료가 되고요. 유월 십구일 목요일날 당첨자들에게 개별 연락을 준, 준다고 합니다.
화친님 왔다. 양댕아.
저도 신청할 겁니다. 가급적이면 가고 싶네요. 진짜 Aion은 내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정말 꼭 가고 싶네요. 자, 그리고 이거를 모르는 형들도 있을 수 있는데, 자, 아이온투는 이 쓰론앤리버티가 경쟁작입니다. 아이온투가 티엘을 경쟁작으로 삼았다라는 거는 똑같은 피씨 정통 엠엠오알피지로 가겠다라는 거고, 컨트롤 요소나 피브이피, 알브이알, 피브이이 컨텐츠 등의 컨텐츠들을 수동으로 플레이를 하면서 우리 유저들이 재미를 만끽하는 게 최상의 메리트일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아이온투 오늘 tonight 첫 번째 라이브 방송을 봤는데요. 제 양댕이의 제 전체적 총평은요, 현재까지는 매우 긍정적이다. 이제 차후에 좀 이제 우리가 불안을 느낄 수 있을 만한 요소가 비행구조, 과금구조죠. 이거밖에 없어 솔직히. 이거랑 그러니까 뭐 펫이나 이거 외에 다른 숨겨진 그 비엠 장치가 있을까봐 조금 우려가 되는 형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티엘을 경쟁작으로 삼은 아이온투라면은 심하지 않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잘 다듬어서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과금이 아예 없으면은 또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과금으로 아이온투가 정말 잘 다듬어져서 재미있는 게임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내 아이온투 총평이야 형들.